친구들 안녕! 꿈이 있는 미래 꿈쌤의 웰컴 교실에 온 친구들 환영해요! 오늘 웰컴 교실의 주제는 약속할게 게임입니다. 친구들, 당연하지! 라는 게임을 아나요? 상대방이 무엇을 이야기하든 당연하지! 라고 대답하는 게임인데요. 이번 주일에는 반 친구들과 함께 당연하지 게임을 응용한 약속할게 게임을 해볼게요. 이 게임을 할 때 만약 부탁을 하는 사람이라면 친구에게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반대로 부탁을 들어주는 사람이라면 친구가 들어주기 힘든 무리한 부탁을 해도 약속할게 라고 끝까지 이야기해 주어야 게임에서 탈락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기 전에 친구에게 어떤 부탁을 할지 생각해보고 또 어떤 부탁이든 들어줄 마음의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렇게 게임으로든 진심으로든 누군가와 약속을 하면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아무리 굳은 마음을 먹고 약속을 해도 약속을 깨뜨리고 지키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셔요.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셔요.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 꿈쌤의 웰컴 교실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